비자유업종은 개별법이 있다 없다?
없다. 아니, 있다, 있다, 있다. 비자유, 있다.
<laughs> 개별법이 없어서 자유업종이요.
비자유는 있다. 자유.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뭐다? 비자유업종.
비자유업종.
그래서 법이 체육시설 설치 이용에 관한 법률이 있다. 그 법에서 뭐라고 해놨어요? 체육도장 얘네들하고 얘네들은 뭐하라고?
아, 신고해놓은 법이 있으니까.
신고하라고 되어 있고, 탁구장은 원래 이 체육시설법에서 얘도 신고하라고 했다가 법이 개정이 되면서 탁구장이 크게 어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업종이 뭐 아니라고 판단을 했는지, 사실 그게 뭐 탁구장은 화재가 날 일도 별로 없고
예, 예,
음.
예,
정말 그냥 넓은 면적에다 그냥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빼버렸어, 신고업종에서.
아,
과거에는 이게 신고업종이었었거든. 그래서 이거는 자유, 나머지는 신고. 그 다음에 주용도 기억나시죠?
네.
전체가 다 기준이 뭐야?
500.
미만이면 일종근생 운동시설 쭉 됐지?
네.
다만 뭐만?
무도.
그때 우리 그 무도장 얘기하면서 콜라탕 얘기했었지?
네.
예, 예,
그래서 끝냈지? 이건 건축물 주용도가 뭐가 돼야 돼?
서.
위락시설. 나머지는 다 똑같아. 그리고 이거 여기는 설명할 게 별로 없죠.
네.
그러면서 그때 뭐라 그랬어? 태권도장 얘기했었지.
네.
이게 만약에 학원이면 학원 설립법이 적용이 되고, 체육도장이면 체육도장,
예,
체육회.
체육시설법이 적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용도가 달라지는 거야.
아, 예.
어,
학원이면, 아직 학원이 안 나왔는데 학원은 이종 근생이나 교육 연구시설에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
교육. 예.
예, 예,
그리고 임대인 입장에서 학원을 들어온다 그러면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이종 근생
예.
예,
아니면 교육연구시설.
예,
그게 아니면 용도 변경을 해야 돼요.
예,
나중에 사는 상가 그 건축물 대장 봐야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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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종 근생이면 그 이종 근생을 바꿔야 되는, 기지 변경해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보통 태권도 학원이라고 엄마들이 많이 얘기하잖아. 법적으로는 도장이 맞는데 애들한테 너 태권도 학원 갔다 왔니?
예, 예, 예. 아, 그렇죠.
이렇게 일상적으로 쓰는데 그게 잘못된 표현이란 얘기야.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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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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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태권도 학원이 아니고 태권도장.
도장.
도장, 예,
그래서 체육시설법 적용되고 500㎡ 기준으로 일종근생 운동시설.
예.
뭐 나머지 업종은 설명할 게 없어. 요거는 저번 주에 콜라탕 얘기를 했었고, 건축물 용도는 위락시설에 들어가지만
예,
예, 예, 예.
그 업종 자체는 이 체육시설법에서 주류 판매 안 되게 돼 있어.
체육시설이니까.
체육시설이니까.
네.
체육시설에서 술 먹고 체육시설 운동하면 안 되죠.
예.
예, 다음. 그래서 자, 볼링장 자유업종일까 비자유업종일까? 좀 전에 볼링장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지. 얘 자유야. 그러니까 탁구장하고 볼링장이 원래는 신고업종이었다가 얘가 자유업종으로 그러니까 신고 법에서 빼버렸어.
어,
그래서 볼링장은 현재 자유업종인데 그 밑에 락볼링장이 근래 몇 년 전보다 많이 생겼지.
예, 예,
락이니까 술 먹잖아. 그래서 걔는 일반 업종으로 신고하고 볼링장은 그냥 인테리어를 하고 그 락볼링장은 신고업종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반 음식점에 볼링장을 설치하는 게 되는 거네요.
신고해야 되겠네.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단 그 볼링장 면적까지가 그 신고할 때 들어가진 않아.
아,
그 술 판매하는 공간 있잖아.
예, 예.
그 공간만 이제 그 신고할 때 그 면적, 일반 면적으로 들어가지 그 볼링 내에 있는 것까지는 들어가진 않아.
아,
그다음에 한요가 에어로빅 역시 자유업종. 그 다음에 네 번째, 태권도 학원이나 검도 학원을 개업하라고 할 때 교육청에 학원 등록을 해야 하는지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뭐다? 태권도장, 검도장 이렇게 한다.
예,
그래서 얘는 체육시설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학원 등록을 하지 않습니다.
예,
구분 등기된 501호, 502호 임대를 놓아달라고 한다. 호실 바닥면적 300, 용도 이종근생, 태권도장 하려는 사람 중개, 여긴 중개가 좀 이상한데 우리는 지금 중개가 아니니까 만약 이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돼?
예.
예,
501호, 502호,
예.
이거 넘어간다.
자,
그다음에 300. 아, 이렇게 면적을
아, 500이,
이렇게
바꿨어요.
아, 500이 넘어가네요.
501호, 502호를 A가 분양을 받고 B가 분양을 받았다 가정할게.
예, 예, 예.
근데 이 면적이 얼마?
300이,
300. 그런데 이걸 갖다가 뭘로?
예.
갑이라는 사람한테 뭘 임대를 준대?
태권도장.
태권도장. 그러니까 태권도장 면적을 좀 크게 쓰잖아, 일반적으로.
예, 예,
예, 예,
그래서 두 칸을 임대를 얻은 거야, 붙어있는 거를.
예, 예,
네.
이랬을 때는 요 면적과 요 면적을 어떻게 해야 돼?
예. 카페,
다 응.
합산해야 돼. 왜?
예,
업종이 뭐니까?
같은 거니까.
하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얘가 면적이 얼마가 됐어?
600, 예,
600이 됐어. 그러면 우리 앞에서 나온 거 태권도장 면적 기준 얼마였었지?
운동시설.
500이,
500.
500 미만이면 1종 근생, 이상이면 운동시설.
예, 예. 운동시설, 예.
운동시설.
그런데 여기는 지금 뭘로 돼 있어?
이종근생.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용도변경,
운동시설.
운동시설로 용도 변경을 해야지 우리가 임대 줄 수 있다.
네.
예,
이해되시죠?
네.
예.
네.
자, 됐고. 이런 걸 몰라서 중개사고가 많이 나요.
그러게요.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지금 이 내용이 안 나와요.
예, 예, 이렇게까지는 안 나와요.
아니, 아예 안 나와요. 아예.
예,
<laughs> 그래서 이 현업 중개사들이 이제 제가 이 주제로 상가중개 실무로 강의를 하면 많이들 들어요. 자, 이제 이번에 역시 건축물 대장에 뭘로 되어 있을 때, 일종 근생으로 되어 있을 때 거기에 우리가 임대를 놓을 수 있는 세부 용도 해서 부동산 중개사무소, 우리 부동산 중개사무소 많이 가고 있잖아.
네.
예, 예,
그러면 걔는 뭐냐?
있죠?
걔는 일단
예,
등록.
중개사법에 등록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등록.
예,
그래서 그 등록증이 다 게시되어
네, 있죠.
예, 예.
있어. 법적으로 뭘 하고?
중개 행위,
등록. 행위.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중개사무소가 30㎡ 미만이면 대장 그 용도가 그러니까 9평이란 얘기야.
일종.
예,
9평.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면적이면 2종 근생.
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중개사무소 좀 면적을 크게 쓰는 데 있잖아.
예.
9평 이상 된 데가 있을 거 아니야.
예.
15평 쓰는 중개사무소도 있잖아.
예.
뭐 실장들 여러 명 두고. 그러면 거기는 건축물 대장이 뭐다?
이종근생.
2종 근생. 거의 2종 근생이 많을 거야 아마. 그리고 중개법인들 있지.
예.
그 막 3층 4층 상가 전문하는 막 그 소공들 막 20명 30명 두고 하는 데 있잖아.
예.
거기는 이 면적 이상이면 업무 시설.
업무.
나머지도 자, 일반적인 사무소, 사무실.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여기를 상가몽땅 빅데이터 연구소라 해서 사업자 등록을 냈거든. 그냥 이건 사무실이잖아.
네.
일반적인 여기 사무실이란 말이야. 이 사무소들도 사업자 등록을 내잖아.
예.
회사들이.
예.
걔는 다 자유야.
음.
그런데 은행, 결혼상담소, 직업소개서 출판사는 비자유.
음.
중요하진 않지만 요 정도로 우리는 이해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임대인 입장에서 이해를 하라는 뜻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넘어갑시다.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지금까지 일종 건축물 대장에 일종 근생이 있을 때 들어가는 것들인데, 이번에는 어디 건축물 대장상 2종 근생이라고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임대를 줄 수 있는 업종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역시 이거는 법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공연장 쭉 가다가 얘 하나가 빨갛게 되어 있지. 그럼 면적 기준이 얼마야?
500 미만.
500.
5천인데요?
와, 5천 미만이요?
아, 이거 오타야. 5천이면 말이 안 되죠.
어,
다 거의 다 500입니다.
예.
500. 자, 그럼 얘는 개별법이 요런 법이 있어. 그러면 이 비디오물 감상실은 법적인 용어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
DVD방.
DVD방. 그전에는 비디오방.
예.
지금도 있을까?
비디오방은 이제 거의 없어졌지. 비디오가 테이프를 해야 되잖아, 비디오는. 근데 요새는 다 DVD잖아.
음.
DVD방 역시 법에 의해서. 우리가 이걸 외울 필요는 없잖아. 우리 시험 중개를 할 일은 아니니까.
예, 예.
그렇다까지.
음.
그 다음에 우리가 갖고 있는 상가에 PC방으로 임대줄 때, 노래방으로 임대줄 때, 오락실로 임대줄 때 다 뭐가 돼야 돼? 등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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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가.
아.
요거는 뭔지
예,
예.
알지?
예, 예.
예.
자,
뭐,
성인 PC방이 있고 성인 오락실이 있어.
예. 예.
두 가지가 있어.
음.
그러면 성인 PC방은 그냥 PC방이야.
네.
음.
그런데 오락실은 법에서 이렇게 나눴어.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 1층에 보면 오락기계 막 있는 데 있잖아.
예.
예.
뭐 청소하는 것도 있고 뭐 운전하는 것도
예.
예, 예.
있고 뭐 하여튼.
예.
예, 예.
그러면 거기에 청소년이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죠.
있지. 어른들은.
예. 어른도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가죠.
그냥 아니 그러니까 실제 표현을 청소년 오락실이 뭐냐면 청소년도 이용할 수 있는
예.
예.
오락실.
예.
여기는 이제 그 유명했던 뭡니까?
빠지고 같은
바다에.
그지? 뭔지 알지? 대표적인 거 예.
예.
그리고 여기는 19세는 못 들어가잖아, 미만은.
예.
그래서 그거를 성인 오락실인데 법적으로는 일반 오락실. 여기는 허가를 받아야 돼. 요새 진짜 허가 안 내줘 이거.
아, 예.
사행행위라고 그래서. 그래서 불법적으로 사실 굉장히 많이 해.
어,
실질적으로 보면 4층이야.
예.
그 유리창에 썬팅이 되어 있고 유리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무슨 무슨 성령의 교회 이렇게 창문 하나마다 성령의 교회 이렇게 있어.
예.
근데 그거예요?
가서 보면 들어가는 입구가 철문으로 되어 있고 CCTV 달려 있고 그 1층에 항상 덩어리 하나 서 있고 문 열고 들어가면 담벽이 쫙한 뭔지 알지?
어,
세븐 뭐 이런 것들.
예.
<laughs> 성령의 교회. <laughs> 왜 허가를 안 내줘? 이제 참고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상가에 임대를 놨어. 그래서 누가 계약을 했어.
예.
그래서 보통 임대인 입장에서 그 들어오는 임차인이 어떤 장사를 할 건지 다 물어보잖아.
네. 그쵸, 그쵸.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쓰는 경우도 있어.
예.
그래서 자, 뭐 하실 건데요? 그러니까 PC방 한다고 얘기를 많이 해.
예,
아,
이쪽이.
그렇죠. 예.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PC방 하고 임대를 줄 수 있잖아. 뭐 4층, 4층, 5층 같은 경우.
예.
그래 줬어. 근데 실제로 우리는 계약하고 보증금 잔금 받으면 임대인은 끝나잖아 사실.
예.
거의 신경 월세만 잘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 이제.
예.
그런데 만약에 그거를 갖다가 PC방으로 영업을 안 하고 성인 오락실 이런 걸 했다고 가정할게.
예.
네.
그러다가 적발이 됐다고 가정을 할게.
음.
예.
그랬을 때 우리 임대인한테는 피해가 있을까를 지금 제가 그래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피해가 있나? 네. 그러니까요.
임차인은 그 영업한 사람은 당연히 행정처분을 받거나 잘못하면 뭐 갈 수도 있고.
예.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 이 얘기야.
그러려고 한 게 아니니까.
뭐 계약서에 PC방이라고 안 쓰나?
아무로만 돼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쓰는 경우도 있고 업종을 안 쓰는 데도 많아.
아,
없으면 꼭 써야겠네요.
써야지.
그러네.
안 써야 되겠네.
쓰면은 책임 소재가 좀 모시게 하겠다. 그래도 안 아,
아니야, 아니, 그래도 아니야. 이제 현재까지 나온 그 유권해석이나 판결은 임대인이 몰라야 돼.
예. 예.
그니까.
그렇지, 몰라야지.
그러니까 모르면
그래서 사실 거기 PC방에 돼 있었으면 기본적으로 모른다고 보잖아.
예.
예.
그런데 가끔 이제 그 지난 얘기인데 가끔은 이 통건물 한 5층짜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임대를 준 거야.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 건물이잖아. 구분 등기 대상가 말고.
예.
그러면 이제 자기 건물 가끔 이렇게 순찰할 수도 있잖아.
음.
예.
장사를 잘 되십니까? 뭐 이러면서 이렇게 다닐 수 있잖아.
예.
예.
연세 있는 뭐 임대인이라면.
예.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가봤더니 처음에는 뭐 PC방인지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철문이 있고 막 이래서 아니 이게 뭐 하는 데지?
음.
문이 안 열려. 그 거의 회원제처럼 들어가거든.
어.
오픈이 안 돼 있거든.
음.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임차인이 받는 거야.
예.
그래서 잠깐 보러 왔는데 이거 왜 이렇게 문이 잠겨 있어요?
음,
영업 안 해요? 뭐 그랬더니 거기에서 저 덩어리가 이렇게 문 열어주고 쓱 데리고 들어갔어.
뒷문으로.
들어갔더니 뭐가 있어? 쫙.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임대인이
알아버렸네, 슬프네.
음,
이게 뭐야? PC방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그 성인 오락실 하던 임차인이 자리에 탁 앉히고 음료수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코인 갖다 주고 하세요.
음, 음, 음,
그리고 살짝 따기 해주고 그리고 갔어.
어떡해?
그리고 일단 뭐 그런 것보다 갔을 거 아니야.
네.
그거 뭐 영업 중인데 뭐 어쩔 끼요.
어,
내보낼 수도 없잖아. 현 상태에서는.
예.
원래는
신고해야 되네. 알았으니까.
안 하지. 어떤 임대인이.
내 말이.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책임.
그러다가 적발이 된 거야.
네.
그래서 그 적발되면 임대인 다 불러요.
네.
이거 불법적으로 어떤 영업을 불법적으로 임대인 다 부릅니다. 경찰서에서.
음,
그래서 알았냐 몰랐냐, 왜 이런 거 불법적으로 하는 걸 뭐 알았냐 몰랐다고 하는데 몰랐다고 할 거 아니야.
아, 이상하네.
그런데 거기에서 코인 주고 한번 한 적 있잖아.
네.
음.
그쪽에서 불어버리면 골 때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다
아, 그래서
찍혀 있거든. 하여튼 그래서 우리는 계약서에다 어떻게 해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지.
어,
항상 임차 목적을 써야 돼.
네.
그 임차인이 그 목적에 다른 업종으로 영업을 하게 되면 계약 해지를 할 수가 있어.
해지할 수.
일단. 자, PC방에서 음식을 제공하는 경우 PC방 영업을 위한 등록만 하면 될까요? 원래 PC방은 등록을 해야 되는데 요새 PC방에서 모든 음식이 다 되지 이제.
아니요. 네.
예.
여기 PC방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문이 하나 있고 여기 이제 PC방이야.
예.
여기가. 그리고 여기는 코인 노래방이야.
음,
자, PC방에 여기 주방이 돼 있어.
음,
원하는 음식 다 만들 수 있게.
음,
그러면 자, 음식을 만들잖아. 그래서 여기 앉아서 컴퓨터에 음식 종류가 다 뜨잖아.
예.
그럼 바로 화면은 바로 갖고 오고, 안 되는 건 배달이 되잖아.
배달까지 돼요?
배달 다 시켜주거든. 근데 기본적으로 원만한 건 진짜로 많이 돼.
음,
삼겹살도 해주잖아.
음.
아, 그래요?
거기서 그냥 다 잘라서 먹기 좋게.
와.
파책하네, 그렇죠.
술만 안 팔고 다 되네. 휴게음식점으로 등록해야 돼.
그러니까 PC방을 위해서는 등록해야 되고, 이 사람은 사업자 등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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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얘를 위해서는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음.
점은
됐지.
예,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코인 노래방도 비자유업종이거든. 노래방 있지 우리.
예, 예,
네.
노래방도 좀 뒤에 나오는데 이제 법이 있어.
네.
개별법이 있어갖고 등록하라고 돼 있어.
예.
음,
그런데 이제 그런 노래방 말고 이제 순수하게 코인만 넣고 이게 조그마한 방 있잖아.
예, 예.
예.
그것도 똑같아. 그 등록해야 되는 업종인데 이 PC방을 하는 사람이 여기를 뚫어갖고 같이 하는 거야.
예. 예.
음.
장사 정말 잘 돼.
그러겠다.
모르겠다.
여기서 게임하다 열받으면 일로 가.
그러니까 노래하고 또
그렇지.
또 들어와.
어.
그 뭐 우리 그 레벨업 한다, 그 게임 하는 거 보면 레벨업 한다 그러잖아.
그러네.
뭐 길드전도 하고. 그래서 막 죽거나 막 열받으면 가서 진짜 코인 그냥 딱 넣고 몇 곡 하고 스트레스 쫙 풀고 여기서 다시 게임하고.
그럼 안 되면 노래 한 곡 때려? 라면 한 그릇 먹고 게임하고?
이게 일반 손님도 들어오고.
예.
음.
오,
그래서 내가 이거 뭐 깜짝 처음 본 거야 이런 거를.
오, 여기가 그렇다고요?
바로 옆 건물이야.
오, 너무 좋다.
그래서 그래서 머리 정말
그리고 자기가 다 양쪽 보고 알바하는 걸 보니까.
그러니까 알바 한 사람하고 다 되는 거야. 그리고 코인이니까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봐주면 되는 거잖아.
예, 예. 아, 그러네요. 사람도 안 필요하고.
예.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그 2층, 그 건물 2층에 새마을금고가 있거든.
음. 네.
근데 그 새마을금고에서 그 커피 판다.
아, 팔아요?
에?
응.
음.
아니 그러니까 휴게음식으로 신고한, 그러니까 새마을금고인데
친구였어요.
예.
그냥 한쪽에 한 6, 7평 정도는 아예 정식 우리 그 커피 카페 있잖아.
예. 예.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뭐 3,000, 2,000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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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그 새마을금고가 그 뭐 약간 그 조합?
오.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수익형 뭐 그걸로 하는 것 같아.
회원, 아, 예.
음.
그래서 뭐 그냥 한번 먹어봤더니 저 가격 한 2,000 얼마밖에 안 해.
음.
생각보다 거기 사람이 많은 거야.
어, 그래요?
싸?
그러니까 거기 있다가
음.
예.
이제 그래도 아무리 은행을 안 간다 그래도 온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앉았다가 이제 하나 뭐 사는 거야.
그쵸. 음. 뭘 자주 먹.
그래서 그러니까 요새 이 콜라보 진짜 많이 해.
예, 콜라보 많이 콜라보가 뭐야?
이렇게 조인한다.
모르지?
업종 조인.
아, 아.
새로운 다른 업종들이 같이 한 군데에서 우리 북카페,
그치.
그지? 얘기했잖아.
예, 예.
그 다음에 플라워 카페. 자, 그 다음에 우리 간판 보면 멀티방이라고 이렇게 간판에 붙어 있는 거 있거든.
예.
이 멀티방은 그러니까 그 방들이 되어 있는데 들어가면 PC로 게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은 그것도 할 수 있고, DVD도 볼 수 있고, 노래방 기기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앞에 있던 거 있잖아.
예.
한 군데 다 있어서 보통 그런데 생일 파티 같은 거 할 때 있지.
네.
이런 멀티방으로 많이 가, 젊은 친구들이. 그걸 갖다 우리가 멀티방이라 그래. 그럼 뭐 얘도 등록을 해야 되겠지.
어,
예.
예, PC도 하고 DVD도 하고 하니까.
음.
그다음에 성인 PC방, 아까 금방 성인 PC방은 뭐다?
허가?
허가가
아,
그냥 PC,
그러죠?
등록, 그냥 PC방이라 그랬잖아.
예, 예, 예.
그런데 누구만 못 들어가?
청소년.
19세 미만은 못 들어가.
예.
그럼 어떤 건지 이제 이따 보면 나와.
아, 허가라고 그러셨나요?
그건 성인 오락실.
아, 제가 오락실.
아, 얘
얘는 등록 그냥.
얘는 PC를 갖고
등록만
아,
고스톱 치고 포카 치는 거야.
어.
등록을 하는데 입장 제한만 시킨다는 말씀이시죠?
음.
입장 이제
음.
그런데 가서?
배너 있고 간판은 이렇게 돼 있어.
아,
그럼 얘는 뭐야?
아, 예, 예.
PC잖아. 근데 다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19세 미만은 들어오지 못하게 붙어 있어.
어. 음.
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PC방. 성인 오락실은 바다 이야기 같이 기계로 하는 거고, 그건 기계고 얘는 PC로.
예, 예, 예. 허가고, 그러니까.
음.
예.
그래서 뭐 하여튼 다양한 PC로 하는 뭐 승마 게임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돈 하면 뭐 환전해주고 뭐 상품권 주고 막 그래.
예. 예.
그래서 적발되고 행정처분 받고.
예.
하여튼 이쪽은 다 그래. 성인장 붙으면. <laughs> 그래서 이런 거고. 자, 코인 노래방 얘기했지?
네.
예. DVD방 좀 전에 나왔었지?
예.
예. 바닥 면적이 얼마?
350.
350.
350. 이 상태는 어떻게 된다?
용도변경 없어도 되나?
왜?
없어도 되지.
그렇지. 없어도 되지.
예.
그런데 각층 바닥 면적 사라지다.
세계 맥주 때문에 그런가? 헷갈려서 합해야 되니까.
이게 지금 질문이 잘못됐어. 350이면 아까 면적 기준이 얼마였습니까?
500.
원래 진행.
미만이면 2종 근생, 이상이면은 뭐였나요?
2종 근생. 1, 1종 근생.
문화 및 집회시설이었어.
예, 문화.
아, 그래.
갑자기 뜬금없이 용도가 나왔지?
예.
이게 뭐냐면, 자, 오페라 보는 거 문화야.
예.
오페라 같은 거, 뭐 공연 같은 거 우리 보러 가면 문화 맞잖아.
예.
그래서 거기가 이제 문화 및 집회시설이거든.
예.
그러면 DVD 보는 거. 우리가 DVD 보는 것도 문화생활이야.
아,
TV 보는 것도 사실은 문화 여가생활이야, 그게.
문화생활.
예.
아니, 그렇게 해야 돼.
예, 예.
자, 그런 의미.
용도 변경 안 해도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350이니까.